에듀클래스.
여러분, 드디어 두 번째 챕터의 마지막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공사용 공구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실제로 이제 자격증을 따시고 현장에 나갔을 때 지금부터 배우는 많은 공구들을 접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는 상황에 따라 좀 다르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공사용 공구 나갈 텐데 19개나 돼요. 선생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너무하지 않게 제가 몇 개, 한 7개에서 뭐 많으면 8개 그 정도로 찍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좀 그냥 부드럽게 보시고요. 그 제가 찍어 드리는 것만큼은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일부는 제가 또 보여드리고 또 일부는 제가 사진으로도 담아놨으니까 저와 함께 좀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보시죠. 왜? 마지막이니까 핵심. 자, 첫 번째 벤치입니다. 벤치. 자, 우리 벤치 해서 자, 벤치, 선생님 이거는 우리 집에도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가정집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벤치로 실제로 여기로 꽉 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아래쪽은 어때요? 그쵸. 팍 하고 전선을 끊어낼 수도 있어. 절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전선의 절단, 접속 등에 사용한다. 선생님 접속은 뭔가요? 자, 우리가 전선 두 개, 뭐 세 개를 이렇게 연결할 때 어때요? 이걸로 잡고 돌릴 수도 있고 얘는 고정해주고 나머지를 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접속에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체크하지 않을 거예요. 왜? 시험엔 잘 안 나오니까요. 시험에 잘 나오는 것만 체크해야겠죠. 자, 두 번째 클리퍼입니다. 자, 클리퍼는 선생님 뭔가요? 아, 클리퍼는 엄청난 역사와 전통이 있죠. 무슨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까, 선생님? 바로 절단기. 절단기. 오! 설마 그 역사와 전통은 맞습니다. 제 자전거도 없어졌어요. 어떻게? 누가 자물쇠를 절단기 그걸 끊어갔어. 아, 벤치로 절단하기 어렵대. 벤치는 지금 요만하죠. <laughs> 벤치로 절단하기 어려운 거. 누가? 그렇죠. 바로 클리퍼가 굵은 전선을 팍 하고 끊어준다. 아, 제가 사진으로도 남겨놨어요. 잡히기만 해봐라. 그쵸? 그래서 클리퍼는 뭐다? 우리 절단기 생각하시면 된다. 얘는 중요하다. 어허, 중요한 거 하나 나왔어요. 자, 다음 나이프, 정공칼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선의 벽을 벗길 때 사용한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보다 더 쉬운 wire stripper를 보통 사용합니다. 또는 현장에서는 이 벤치로 빨리빨리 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 날카로운 부분이 있죠. 여기를 싹 물어서 쏙 하면은 빠집니다. 물론 나중에 좀 숙련이 되면요. 자, 그러면 이 도대체 나이프, 정공칼은 뭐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커터칼로 벗겨내는 게 아니고 아주 막 그렇게 날카롭진 않아요. 그래서 전선이 있으면 전선을 딱 대고 쫙 밀어내면은 한쪽 일부면이 싹 나가겠죠. 그래서 나머지 이렇게 벗겨낼 때 사용하는 거, 그런 걸 바로 우리 정공칼이라고 한다. 하지만 중요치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져오지도 않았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wire stripper. 아, 중요해. 너무 중요해.
와이어. 우리 스트립 이런 뭐예요? 그쵸? 뭔가를 이렇게 벗어낸다. 그래서 와이어. 짜잔. 오랜만에 출연했습니다. 우리 전선. 그쵸? 자, 우리 전선에 피복이 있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wire stripper. 이거 만약에 혹시 집에 하나 두신다면은 굉장히 쉽게 우리 전선 연결 작업이나 피복 제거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wire stripper로 이 사이즈가 있거든요. 여기 자, 사이즈에 맞게 이왕이면은 이렇게 좀 짧게 잡으시면 좋아요. 그래야 정확한 수치로 내가 이렇게 맞게 하기 좋으니까요. 자, 뭅니다. 꽉 물었어. 오! 문 다음에 으악 당기는 게 아니야. 얘는 오히려 살짝 놔줘. 그런 다음에 어떻게? 살짝만 밀어줘도 어떻게? 쏙 하고 빠져버린다. 오! 선생님 되게 간편한 거네요? 그렇죠. 바로 우리는 인간 도구를 사용해야 돼. 그거 막 커터칼로 밀고 있고, 아, 그럴 필요 없다. 어떻게 한다? 사이즈 맞춰서 가까운데 이렇게 딱 보고 눌러. 그 다음에 어떻게? 살짝 벌려서 민다. 이것도 꽉 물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물고 있지 말고 살짝 벌린 다음에 손으로 싹 밀어주면 바로 이렇게 커팅이 된다. 자, 제가 지금 뭘 한 거예요? 그쵸. 전선의 피복을 슉 하고 벗겨낸 거지. 그래서 전선의 피복을 벗겨낼 때 사용한다. 뭐다? 와이어. 전선 stripper 벗겨낸다. 그래서 wire stripper. 자, 5번 전선 피박기. 얘도 우리 피복물을 벗겨내긴 하는데, 오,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뭐? 활선 상태에서 벗겨낸대요. 활선이란 건 전류가 훅 흐르고 있어. 너무 무서워. 그 상태에서 벗겨낸다? 와, 일반적으로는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절연물로 많이 돼 있어요. 왜? 우리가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뭔가 전선이 있으면은 이 전선의 피복을 어떻게 벗겨내기 위해서 여기다 뭔가 딱 무는 거야. 양쪽에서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딱 무는 거지. 문 다음에 이거를 돌리는데 당연히 이거를 그냥 쇠 그대로 잡고 돌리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손잡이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절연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뱅글뱅글 돌리면은 이 부분이 어떻게, 그렇죠, 피복물을 탁 걷어낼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전선 피박기는 활선 상태에서 피복을 벗겨낼 때 사용하는데 제가 지금 체크해 안 해? 안 하죠? 안 중요해. <laughs> 그렇죠? 이런 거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가 주시고, 자, 다음 와이어통. 얘도요 체크 안 할 거야. 토치램프 얘도 체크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간단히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우리 충전 상태. 한마디로 얘도 뭐예요? 활선 상태야. 그럼 활선 상태의 전선을 내가 막 만지거나 두꺼운 거를 막 대충 정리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럴 때는 이런 와이어통이라는 걸 사용해서, 와이어라는 건 다 전선입니다. 예, 사용해서 움직이거나 이렇게 밀어낼 때 그런 걸로 이렇게 밀어내라. 이런 겁니다. 뭐 중요하지 않겠지. 자, 그러면 토치램프, 얘는 좀 재밌어요. <clears throat> 뭐가 재밌냐? 토치. 어디 갈 때? 요새 캠핑 많이 가신다고 하는데 저는 캠핑을 잘 안 가봤어요. 캠핑 가실 때 어때? 우리 토치 많이 가져가죠. 불. 어디에? 굉장히 많은 데 사용하는데 제가 기억으로 제가 가끔 막 한 10년에 한 번 여행 갈 때 이 토치는 여행지에서 숯불 숯불 달굴 때 피 하고 불 하잖아요. 그래야 불 활활활 금방 타오르죠. 그 토치램프랑 똑같은 겁니다. 뭐 다를 거 없어요. 그래서 전선의 납땜 및 접속 그리고 뭐 합성수지관에 열을 가할 때 사용한다고 돼 있는데 이거 불질이에요. 불질. 우리 쪽에선. 불질한다 이렇게 얘기해. 오, 선생님 불질이 뭔가요? 자, 일단 우리 합성수지관 같은데 사용할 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합성수지관의 대표적인 건 우리 딱딱한 합성수지관들이 있어. 그럼 이거 안 휜다고. 아, 되게 안 휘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난 휘고 싶어. 그러면 불질하면 됩니다. 합성수지는 뭐예요? 플라스틱 느낌이야. 그냥 플라스틱은 아니에요. 왜냐면 요새 합성수지관들은 어때? 20분간은 불에도 견딜 만큼 굉장히 뭐 불에도 잘 견딥니다. 물론 그만큼 이제 오염물은 많이 나와요. 혹시나 이게 녹기 시작하면은 오염은 많이 되지만 독성이 나와요. 다만 어때? 이거를 불질을 살짝만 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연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휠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우리 합성수지관 불질하는 토치램프. 뭐 그리고 이런 것도 가능은 합니다. 어떻게? 관과 관이 있어. 합성수지관끼리. 근데 얘를 연결하는데 우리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커플링 같은 걸 써야겠지. 일반적으로는 만약에 뭐 금속재 가연성관과 뭐 감속수지관을 연결한다? 그러면은 combination 커플링 같은 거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그냥 억지로 좀 연결을 좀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또 불질. 불질하면은 말랑말랑해지죠? 그럼 말랑말랑해진 게 곧 단단해지겠죠? 그럼 두 개 딱 연결해 놓고 이제 잘 고정시켜 놓으면은 사용할 수도 있다. 하지만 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휠 때 많이 사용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선생님 안 쳤는데 그럼 기억하지 말으셔도 돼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자, 다음 스패너, 플라이어, pressure tool인데 이 중에 중요한 건 pressure tool 먼저 체크해 놓고 그럼 나머지 보시죠. 자, 스패너 하면은 뭐 생각나세요? 우리 많이들 얘기하시는 몽키와 스패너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죠? 스패너는 말 그대로 이렇게 생긴 놈입니다. 이렇게 생긴 놈, 이렇게 생긴 놈. 그래서 우리 볼트나 너트 같은 거 조이거나 풀 때 집에서도 또는 우리 요새 가구들 있잖아. 가구들 같은 거 조립식이 많죠. 저렴하고 조립식이 많은데 가성비 되게 좋죠. 그 가구들 같은 거 이렇게 사면요, 이런 거 꼭 넣어주죠. 우리 가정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렇게 이렇게 조립할 수 있게 조립식. 그럴 때 이러한 스패너 하나씩 넣어줍니다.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플라이어. 플라이어는 여기서 말하는 플라이어는 우리 실제로는 이제 플라이어를 좀 다른 플라이어들도 있어요. 다만 링 플라이어 같은 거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플라이어는 아마 선생님들 가정집에 가끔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야. 이러한 벤치가 어떤 게 가운데 심이 달려 있어. 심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크기 조절도 좀 가능하면서 어떻게 잘 물 수 있는 거. 끝까지 물었는데 여기가 헐랭이로 돼 있는 거. 그런 거를 우리가 일반적인 플라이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볼트나 너트, 로크 등을 조일 때, 그러니까 시험에 잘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일반적인 게 잘 안 나와. 벤치 나온다고요? 안 나와. 그럼 이것도 잘 안 나와. 그러면은 pressure tool은 어때? 나와. Pressure tool이 어떤 느낌이냐?
짜잔! 단자를 압축한다. 자, 지금 보면요. 아까 우리 wire stripper랑 비슷하게 이렇게 뭔가 크기 사이즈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이즈에 맞게 뭔가를 물어서 빡! 오! 압착됐어. 다 물었어. 그렇죠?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왜? 이게 팍 붙으면 잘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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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착하는데 사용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 어쩔 때 보통 사용하냐? 우리 전선이 막 이렇게 나풀나풀나풀나풀나풀 여러 개가 막 이렇게 근데 이걸 하나로 뭉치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서 단자 터미널 이런 게 뭐냐? 이렇게 돼 있는 거, 우리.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러면은 너희들 이쪽으로 좀 들어가. 한 번에 물어버리게 딱 했어. 그런 다음에 나중에 얘를 어떻게? 여기를 탁 해서 고정만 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지금 헐랭이란 말이지. 헐랭이 냅두면 돼, 안 돼? 안 돼. 너 일로 와. 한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압착. 아, 프레스. 프레스가 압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pressure tool 하면은 뭐다? 압력, 압착 요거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pressure tool은 체크사항. 오호, 그러면 요거 체크사항. 다음 넘어가 보시죠. 오, 여기는 체크가 쏟아져, 쏟아져. 여기에 거의 다 있어요. 시험 문제는. 12, 13, 14, 15. Hole saw, oster, bender, reamer. 그럼 선생님 녹아웃 펀치는요? 녹아웃 펀치는 잘 안 나와. 왜냐면은 녹아웃 펀치랑 이 hole saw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뭐 뻥 하고 캐비넷 같은 거 아니면은 분전함, 뭐 배전함 구멍 뚫는 건데, 당연히 녹아웃 펀치 같은 경우는 뭐 얇은 거나 두꺼운 거 다 뚫을 수 있게 파워, 유압, 뭐 유압을 사용해서 뽕 하고 뚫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 우리 타카 친다 그러죠? 팍팍팍 쏘는 거. 그것처럼 얘는 뽕 하고 뚫는 거고, hole saw는 뭐냐? 윙 회전 드릴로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윙 씩 뚫는 건데, 당연히 얇은 것들은 일반적으로 hole saw로 뚫을 수 있고 좀 두꺼운 것들은 녹아웃 펀치를 좀 써야겠죠. 반대로 너무 얇은 거 녹아웃 펀치 탁 쓰면 어떻게 돼? 퍽 하고 찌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녹아웃 펀치는 시험에 잘 안 나오고, 우리가 hole saw 요놈, 아, 봤더니 지금 여기 엄청난 톱니날이 막 되어 있어. 어우, 너무 날카로워서 방금 피날 뻔했어요. 그리고 뒤는 어때? 전동 드릴과 연결되게 딱 되어 있죠? 그럼 연결해가지고 어떻게? 웅, 웅 돌리면서 어떻게 한다? 구멍을 뚫는 거다. 그래서 우리 hole saw 어떻게 기억하냐? 중요하니까 기억할 줄 알아야죠. 우리 홀, 홀 하면은 뭐예요? 블랙홀의 그 홀, 구멍 또는 어떤 거? 그렇죠. 우리 홀인원. 오, 저 같은 경우는 골프도 잘 안 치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 홀인원 엄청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땅 쳤는데 어떻게? 한 번에 우와 원, 한 번에 홀에 쏙 들어가는 거. 아, 홀이 구멍이구나. 그래서 구멍 뚫는 거 hole saw 아시겠죠? Hole saw 기억해 주시고, 자, 다음 oster입니다. 자, oster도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야 되는데 oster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 oster는요, 이제 어쩔 때 보통 쓰냐면 짜잔, 오! 이러한 통에 금속관 같은 거를 연결하고 싶어. 그럼 물론 커플링 같은 거 써도 되죠. 그런데 커플링을 안 쓰고 뭘 하고 싶냐? 락 너트라는 걸 사용해서 금속관이 좀 더 작다라는 거죠. 그럼 고정이 정확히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락 너트라는 걸 사용하기 위해선 이 금속관에 나사선이 있어야 돼. 선생님 나사선이 뭐죠? 우리 소주 생각하시면 돼. 소주 딱 까면은 슉슉슉슉슉 열면은 안에 슉슉슉슉 이렇게 선이 있죠. 그게 바로 나사선인데 얘도 결과적으로는 이게 고정을 하려면 뭔가가 여기에 빡 빡 앞뒤로 붙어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락 너트라는 거예요. 그 락 너트를 이 금속관에 삭삭삭삭 돌려서 딱 고정을 하려면은 여기에 나사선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금속관을 어떻게 하냐? 금속관 이제 조금 단단한 거면 파이프 바이스 같은 거. 파이프 바이스 뭐죠? 뒤쪽에 나와. 뭐냐면 고정해 주는 거. 금속관 같은 거 끊어내거나 이렇게 우리 오스터로 금속관 낼 때 딱 고정해 주는 게 있어. 그럼 파이프 바이스로 이걸 딱 고정해. 그 다음에 여기다 오스터를 껴. 그 다음에 어떻게? 몰락에 막 어떻게? 욱욱욱욱 돌려. 그럼 이게 쪽쪽쪽쪽 돌아가면서 나사선이 슉슉슉슉슉슉 하고 납니다. 이게 바로 뭐다? 오스터. 그럼 나사선이 났네. 나사선이 났으면 여기다가 락 너트 딱 끼고, 그럼 여기 뭔가 딱 끼워졌네? 왜 뚝해? 그러면 요 끝에는 지금 들어갔죠? 그 다음에 요 끝에다 뭐 하나 더 달면 돼? 그쵸? 여기다 락 너트 또 하나 슉슉슉슉 고정하면 돼. 그리고 마지막 금속관 보호하는 부싱 같은 걸 슉슉 한 바퀴 돌려주면은 꽉 하고 물려서 정확하게 이렇게 딱 하고 고정이 된다. 그래서 그럴 때 나사선을 이용하는 거 뭐다? 오스터인데 얘도 어떻게 좀 암기법이 있어야 돼. 왜요? 헷갈려, 헷갈려 나중에는요. 그래서 이 오스터 암기법은 좀 이렇게 가보시죠. 랍스터. 아, 배가 고파. 랍스터 너무 먹고 싶어. 선생님, 이 오스터와 랍스터가 무슨 상관이죠? 이게 나사를 낼 때 그게 나사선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나사선. 그쵸? 그럼 랍스터를 보면은 이렇게 집게, 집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뭐 머리, 뭐 이렇게 더듬이 이렇게 이렇게 있지. 오, 오늘 랍스터가 되게 잘 그려지는 날. 그럼 랍스터 등 껍질, 우리가 살 먹을 만한 살 등 껍질 이렇게 돼 있어. 오! 나사선 같이 보여. 나사선. 아, 랍스터 등껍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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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요. 나사. 저는 그렇다. 저는 이상하게 뭘 딱 보면 자꾸 전기 기구로 보여. 그래서 이 랍스터, 스타, 무슨 스터? 오스터. 그래서 아, 나사선. 그런데 나중에 시험장에 이러시면 안 되는데 오스터 딱 했는데 이게 뭐였지? 랍스터. 아, 근데 랍스터, 아, 배고 이러면 안 돼요. 이 랍스터 등껍데기, 이 나사선 느낌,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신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좀 지저분하니까 제가 지웠고요. 벤더. 아, 금속관을 구부릴 때 사용한다. 그럼 이거 눈으로 봐야지, 눈으로.
짜잔! 제가 벤더를 이렇게 끼워서 가져왔어요. 자, 벤더라는 건 이 머리 부분 이거 얘기하는 건데 딱 봐도 굉장히 어우, 엄청 튼튼해. 쇳덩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다 어떻게 금속관을 끼웁니다. 그럼 금속관을 끼워서 힘있게 지렛대의 원리로 제가 쑥 하고 밀었어. 그럼 당연히 여기 끼워져 있던 금속관이 쑥 하고 쉽게 휘진 않겠지. 세게 하고 밀어야 어떻게 조금 슉 휘겠죠? 그래서 이렇게 금속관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금속관 같은 거 구부릴 때 금속관을 불질해서 구부릴 수는 없잖아. 불질하면 막 거의 녹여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걸로 싹 힘있게 지렛대 원리로 구부릴 때 사용하는 게 뭐다? 벤더더라. 자, 그리고 마지막 리머입니다. 자, 리머도 중요해요. 우리 금속관 안쪽에 날카로운 곳을 다듬는다. 그럼 이게 뭐냐? 이렇게 생겼어. 나중에 뒤에 사진도 있긴 한데 이렇게 이런 느낌. 여기가 빼쪽. 선생님 이걸로 뭘 합니까? 요 위가 손잡이고 요 위가 안쪽에 집어넣는 건데 어느 안쪽에 집어넣냐? 관. 그럼 관 안쪽에 얘를 딱 사이즈 맞게 싹 집어넣어서 쏙쏙쏙쏙쏙 돌리면 어떻게? 날카로운 곳을 다듬을 때 사용한다. 그런데 날카로운 걸 다듬는다라는 말. 그럼 이 뜻이 결국엔 어떻게 돼? 매끄러워진다는 거지. 매끄럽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시험에서 가끔 뭐 안쪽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거, 뭐 날카로운 곳을 다듬는 거. 근데 얘 또한 어때? 아, 선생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뭐가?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냥 이렇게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좀 억지긴 한데 reamer, reamer, 네 머리 밀어, 네 머리 밀어버려. 밀면 어때? 아주 매끄럽게, 우리 반짝반짝 매끄럽게 네 머리 밀어. 그럼 어떻게? 매끄럽게 된다. 그래서 네 머리 밀어, reamer 이렇게라도 갖고 가세요. 물론 이 선생 왜 이래 이럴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다만 남아야 되니까 hole saw는 뭐 홀인원, 블랙홀, 홀, 동그라미 구멍 생각하면 되고, 오스터는 뭐 랍스터 생각해서 랍스터, 주름 생각해서 나사선 생각하시고, 벤더는 그냥 외우셔야 돼요. <laughs> 지렛대 원리 벤더. 벤더. 아니면 뭐 벤허라고 원래 있는데 저 어렸을 때 걔 힘 좋거든요. 힘 좋아. 확 하고 휘어. 막 금속도 다 휘어. 벤허. 근데 어쨌든 그렇게 금속관을 구부리는 거. 그리고 reamer 같은 경우는 네 머리 밀어 매끈하게 그렇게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16, 17, 18, 19 이 중에 그나마 시험에 좀 잘 나오는 거는 아무래도 우리 파이프 커터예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우리 뭐를 커팅하냐에 따라서 이름이 좀 바뀝니다. 예를 들어 내가 PVC관을 커팅한다. 그럼 PVC 커터라고 불러요. 자, 파이프 커터는 뭐를 커팅한대? 금속관을 커팅하는 거. 파이프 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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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터 칼. 한마디로 잘라낸다는 뜻이죠. 파이프를 우리가 금속관 이렇게 보통 통칭함으로 우리 파이프 커터 그러면은 금속관을 어떻게 절단한다.
자, 그리고 17번 파이프 바이스라고 있는데, 파이프 바이스 아까 제가 혹시 이거 기억나세요? 오스터 끼끼끼 나사선 낼 때 이 금속관을 고정하는 뭔가 큰 덩어리가 있어야 돼. 그게 바로 뭐다? 파이프 바이스라고 부른다. 파이프 절단 또는 우리 아까 파이프를 딱 고정시키고 나머지 작업을 해야 될 때 쓰는 게 파이프 바이스다. 밑줄 안 긋습니다. 왜? 시험에 잘 안 나와. 자, 다음 파이프 렌치. 파이프 렌치 같은 경우는 집에 하나 정도 사놓으면 되게 좋아. 선생님 왜요? 우리 언제든지 여러분에게 일어날 수 있지. 저는 이상해요. 수전, 집에 있는 그 부엌 수전 있죠? 그 내가 탁 치나? 와이프님이 치시나? 어쨌든 툭툭 쳐서 그런지 수전이 자꾸 고장나. 그러면 수전이 탁 하고 떨어져 나가. 아, 그게 불량인가? 뭐 어쨌든 그 밑에, 그럼 제가 수전을 집에 갈거든요. 다 뜯어서. 그러면 수전을 막 갑니다. 그럼 밑에 갈다 보면은 어떤 게 있냐? 오, 이렇게 물, 금속으로 된 물 호스가 있지. 아니, 물이 흐르는 금속으로 된 호스가 있지. 반대로 말했네요. 그러면 이 호스와 이 호스, 금속으로 된 호스를 연결함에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딱딱딱딱 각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연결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얘와 얘를 탁 해서 처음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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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연결해. 근데 나중에는 어때? 그쵸. 꽉 연결해놔야 물이 안 새니까 나머지 파이프 렌치 같은 걸로 이렇게 물어요. 일반적으로 큰 좀 기역자 벤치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방향성이나 이런 게 좀 좋기 때문에 탁 물어서 탁탁 몇 번 쳐주면은 쉽게. 그리고 최초에 이걸 풀 때도 어때? 이쪽에 딱 살짝 잡고 이걸로 탁 잡고 탁 탁 힘주기가 되게 좋거든요. 탁 풀면 바로 풀리고요. 이거 외에도 안에 배관 같은 거 어때? 배관 같은 거 작업할 때 물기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어서 탁. 아, 물론 우리가 그런 거 물 때 어때요? 몽키 같은 거를 뭐 쓰기도 합니다. 근데 몽키가 약간 이렇게 뭔가 딱 일자로 딱 돼 있잖아. 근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어서 훨씬 힘주고 물기가 좋아요. 그래서 파이프 렌치 같은 거 집에 하나 두면 좋다. 근데 집에 두면 좋은 거지 지금 타이트하게 기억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리고 마지막 19번 PC 테이프. 얘 또한 우리가 현장에서 그런 데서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공사 트럭 지나갈 때 잘 보시면 막 전선 같은 거 있는 트럭들. 그러면 그거는 전선 공사하는 사람의 트럭이겠죠. 딱 보면은 오! 검은색, 노란색처럼 로프처럼 이렇게 말려 있는 게 있어. 그게 바로 안에 금속선이 있는 바로 PC 테이프 또는 요비선이라고 현장에서 많이 부릅니다. 그럼 얘는 언제 사용하냐? 우리 막 날려. 여기서 막 천장을 날려야 돼. 그럼 여기서 저기 날릴 때 관 이렇게 딱 놓죠. 그럼 관 넣고 전선을 그냥 밀어넣어서 쭉 보내냐? 아니라는 거지. 일단 이 요비선 PC 테이프를 어떻게 먼저 잘 가요 하고 쭉 보내. 왜? 요놈이 튼튼하기 때문에 관 따라서 잘 갑니다. 그러면 힘있게 쭉 넣어놨어. 그럼 내가 여기 있고 저 위에 사람이 있어. 저 멀리.
그러면 저 멀리 자, 여기서 나왔어요. 그러면 이때부터 어떻게? 내가 여기다가 전선 싹 묶어서 당겨! 이러면 어떻게 저쪽에서 우리 피시, 낚시, 릴 확 감죠? 저쪽에서 막 당긴다. 그럼 막 당기면 여기서 랄랄랄랄 하고 따라가겠죠? 전선이. 그래서 그쪽에서 나왔어요 하면은 이제 탁 전선이 안착이 된 거겠죠. 물론 짧은 거리 같은, 굉장히 짧은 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끝에다가 바로 물고 뿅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먼 거리를 보낼 때 이걸 많이 쓰기 때문에 먼 거리를 보낼 때 어떻게 여기서 먼저 보내놓고 중간에 묶어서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그래서 이게 피시 테이프예요. 낚시하듯이 마지막에 릴 감듯이 감는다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한다. 근데 내가 체크해 안 해? 안 해. 그닥 대단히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그림. 짠. 아, 이거 추억의 뭐 절단기. 아, 내 자전거 걸리기만 해 진짜. 자, 자전거 이렇게 클리퍼 하는 거. 그리고 와이어 stripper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죠? 표 전선 피복 벗기는 거. 벤더도 아까 제가 뭐 지렛대 원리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 관 딱 연결해서 팍 미는 거. 그리고 녹아웃 펀치 이거 뭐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생긴 것만 봐두시라고. 왜? 아, 유압으로 구멍 뽕 하고 뽕 하고 뚫는 거. 그게 바로 뭐 녹아웃 펀치. 자, 그리고 오스터가 이렇게 생겼는데 딱 봐도 어때? 지금 여기 보시면요, 관이 오스터에 물린 거야. 그 오스터에 물리면 여기 지금 뭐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죽어라 내려야 되는 뭐 끼끼끼끼 하고 여기에 그러면 삭삭삭삭 돌면서 여기 샥샥샥샥 나사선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스터, 뭐 랍스터, 그쵸? 그리고 reamer, reamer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은 reamer 어떻게 사용한다고요? 이렇게 관에 넣어서 뺑글뺑글 돌린다고. reamer 뭐라고요? 왜? 날카로운 거 다듬는 거, 뭐 매끄럽게. 그럼 매끄럽게 네 머리 밀어, 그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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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네 머리 밀어. <laughs> 밀어가 기억나시면 안 되는데 네 머리가 기억나셔야 되는데, 그쵸? 네 머리 밀어, reamer. 자, 여기까지가 공사용 공구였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딱 3분만 시청해 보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에듀클래스와 함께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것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시험에 떨어진 수험생분들에게 왜 떨어졌는지 그 이유를 한번 여쭤봤습니다. 근데 이 팩트 있게 전달을 하니 약간 말이 거칠더라도 여러분 넓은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공부만 하면 급격히 피곤해진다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써주셨냐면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공부가 끝났다고 했는데 이거 재미도 없는 전기 공부를 하려고 하니 환장한다 이렇게 써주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laughs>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팔딱 뛰겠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전기가 진짜 어렵긴 어렵죠. 저도 다시 태어난다면 전기 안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저도 이걸 읽으면서 조금 긴장하면서 읽게 됐어요. 이게 팩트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이런 거였어요. 사기당한 것 같아서 공부할 맛이 안 난다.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진심 개빡침. 이런 말을 좀 쓰면 안 되지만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이 내용을 저희가 분석해 보니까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떤 이제 수험생분들이 큰맘 먹고 교재하고 온라인 강의를 이제 구매를 했어요. 이제 신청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강사가 자기 혼자 떠든다든지 아니면은 수험생의 눈높이에 맞지 않고 수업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책과 강의가 따로 노는 거죠. 책은 책대로, 강의는 강의대로. 보통 이제 여러분께서 기대하시는 기대치가 있을 텐데 어떤 그 기대치에 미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문장을 그대로 갖고 오면 눈탱이 맞은 것 같다. 어후, 저도 두렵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감정이 들지 않게끔 공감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컨텐츠 그리고 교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인데요. 사실 저희도 이 설문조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이 세 번째 이유가 이렇게 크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걱정하시는지를 몰랐을 거예요. 저도 반성을 합니다. 뭐였냐면 되게 간단해요. 자격증 취득 후 진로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이걸 쉽게 표현하면 자격증을 진짜 따야 되나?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부분 저희가 시원하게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 중에서 몇 개가 공감이 되시나요? 만약에 단 한 개라도 공감이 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합격하실 것입니다.